ultima 파이브에선 게임의 클리어를 위해 하프시코드로 특정 악보를 연주해야 합니다. 이 악보를 연주하는 방법은 게임 내의 한 엔피씨가 알려주는데 봅시다. 지식에서의 음악 섹션에는 브리타니아의 민요 스톤즈의 악보 일부가 실려 있습니다. 이 악보의 첫 음이 에이비씨라고 하면 다음 악보는 디씨비겠죠. 하지만 키보드는 숫자를 사용하므로 그걸 숫자로 치환하면 육칠팔, 그렇다면 디씨비는 구팔칠. 이것으로 우리는 악보를 알게 됐습니다. 이걸 연주하면 됩니다. 이게 바로 고전 게임의 낭만입니다.